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일역에서 도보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찐맛집 TOP 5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루의 시작이나 마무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맛집들로 현지인들이 인정한 맛과 분위기를 직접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1. 돈구장. 구일역 지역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돈구장은 제주 흑돼지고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오랜만에 찾는 진정한 맛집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2. 동순루. 구일역 인근에서 손꼽히는 중국집 동순루는 탕수육, 짬뽕, 짜장면 등 정통 중국 요리를 맛볼 수 있어 인생 중국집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3. 박스. 모던한 인테리어와 가성비 좋은 메뉴로 젊은 층과 직장인에게 사랑받는 박스는 다양한 이탈리안 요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4. 고척 칼국수. 전통의 맛을 고스란히 담은 고척 칼국수는 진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로 구일역 인근에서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대표 칼국수 맛집입니다. 5. 구두레 돌솥 쌈밥. 따끈한 돌솥에 정성껏 준비된 쌈밥과 신선한 반찬들이 인상적입니다. 맛과 푸짐한 양으로 현지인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일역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맛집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식사 시간이 더욱 풍성해지길 바라며 오늘 소개한 맛집들이 다음 외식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